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나랏일ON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급재난지원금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4인 가구 100만 원으로 이제 모든 국민들에게 나눠줬는데요. 그래서 저희 집도 이번에 긴급재난지원금을 받았거든요. 한번 제가 어떻게 쇼핑했는지 같이 쇼핑하러 가보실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편의점도 긴급재난지원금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아예 여기는 이렇게 긴급재난지원금 추천 상품 할인이라고 해서 특히나 좀 자취생분들이 이런 편의점 같은 거는 다 집 근처에 하나씩 꼭 있으실 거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 먹으려고?
여기 보면 이런 고급 아이스크림도 다 재난지원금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먹고 싶었지만 그래도 좀 참고 넘어갔던 것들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가고 싶었던 식당이나 카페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힘든 사장님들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이렇게 저는 가라아게 스프 카레랑 포크 스프 카레가 나왔습니다.
덕분에 오랜만에 외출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동네 마트에서도 긴급재난지원금이 사용 가능한 것 알고 계시죠? 대형마트와 백화점에서는 사용 불가능하지만 이렇게 동네 마트에서 사용이 가능하니 가까워서 구매하기도 편리하고 소상공인들도 좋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덕분에 요새 요리에 취미가 붙었는데 제가 만들고 싶었던 음식 재료들을 사서 집에서 요리를 맛있게 해먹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긴급재난지원금을 사용을 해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저희 집에서 이제 긴급재난지원금을 받고 가장 먼저 구매한 물건이 바로 소고기예요. 평소에는 이제 마트에서 돼지고기는 좀 자주 먹었는데 소고기는 좀 가끔 특별한 날에만 좀 먹었거든요. 항상 돼지고기만 사다가 이번에 꽃등심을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가족끼리 간만에 집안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앞서 보셨듯이 이제 편의점에서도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특정 고급 브랜드 아이스크림을 제가 정말 좋아해요. 근데 이제 그런 고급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그냥 아이스크림과 가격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사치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평소에 그렇게 자주 사 먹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긴급재난지원금이 들어온 덕분에 이번에 고급 아이스크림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기사를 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고급 아이스크림의 매출과 와인의 매출이 엄청나게 늘었다고 해요. 또 같은 과일을 먹더라도 좀 비싼 과일인 샤인머스켓을 먹어보거나 그냥 커피를 마시는 게 아니라 이제 조금 고급스러운 그런 원두커피의 매출도 많이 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기사들을 보면서 아, 나만 이런 건 아니었구나, 우린 다 같은 동지들이었구나, 이런 공감도 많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소상공인과 지역상권에 도움이 되고 코로나로 지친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준 긴급재난지원금 덕분에 너무너무 잘 사용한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지금같이 어려운 시기 조금만 더 힘내서 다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나랏일ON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